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칠월에 시작되는 강남권 분양 두 개를 소개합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쇼킹부동산 채널을 운영하면서 이렇게 괜찮은 분양이 쏟아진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역세권 대단지 분양 얼마나 될까요? 지금도 매주 수도권에서는 분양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건 생각보다 적을 거예요. 규모가 작거나 비역세권이거나 입지가 말도 안 되게 안 좋거나, 그래서 대부분 외면을 받는 게 현실입니다. 그럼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역세권 대단지 분양은 분양가도 비싸고요. 실제 청약 경쟁률도 낮지 않습니다. 요즘 주요 지역의 분양가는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신도시 분양을 찾는 분들도 늘어나실 거예요. 괜찮은 신도시 분양 얼마나 나올까요? 자, 지금 신도시 분양 나오는 곳은 대부분 이 기 신도시나 보금자리 주택 사업인데 여긴 끝물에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동탄역이나 과천지식정보타운 주변으로도 거의 이제 분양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신도시 분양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유월부터 이런 분양들이 연달아서 쏟아지고 있죠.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의 성남시 산성구역 헤리스톤, 그리고 이번에 공고가 뜬 장위 푸르지오 라디우스파크까지 이 세 개 분양만 합쳐도 이천사백 호가 넘습니다. 신도시 분양도 연이어서 나오고 있죠. 과천지식정보타운과 운정지구, 동탄역 인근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토지구까지 계속해서 나오면서 이천삼백 호 정도 공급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양이 많이 나올 때 적극적으로 기회를 노리셔야 돼요. 게다가 칠월에는 강남권 분양도 두 건이나 나옵니다. 반포동의 래미안원펜타스, 강남구 도곡동의 래미안 레벤투스가 그 주인공인데요. 제가 유튜브 하면서 강남권 분양이 같은 달에 나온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먼저 래미안원펜타스 살펴보겠습니다. 여긴 자주 영상을 제작했었죠. 이제 구 호선 신반포역 초역세권이고 요즘 대세 상승기에 접어든 반포 지역에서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후분양 단지죠. 평당 분양가는 육천칠백삼십육만 원인데 이거 보고 비싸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지금 반포 지역 신축 아파트는요, 진작에 평당 일억 원이 넘은 지가 오래됐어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래미안원펜타스 공급 일정이 나왔습니다. 칠월 십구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메이플자이 이후에 육 개월 만에 강남권 분양이 나오게 되네요. 래미안원펜타스 예상 평당 분양가와 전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십구 타입은요, 서른일곱 가구가 공급될 예정이고요. 현재 십칠억에서 십팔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전세 시세는 십이억 전후가 나와요. 전용 팔십사 타입은요, 이백십오 가구가 공급됩니다. 강남권에서 이렇게 중형 면적이 많이 공급된 것도 이례적이라 말씀드렸죠. 이십삼억에서 이십사억 정도 분양가가 예상되고요. 전세 시세는 십오억 전후입니다.
래미안원펜타스는 아시다시피 후분양 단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금만 갖고 한 이, 삼 년 정도 시간을 벌 수 있는 다른 선분양 단지와 다르게 넉넉한 자금을 확보하신 상태에서 청약에 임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전세 시세하고 분양가 차이, 여기에 옵션비, 취득세 등을 감안했을 때 내가 필요한 자금이 어느 정도인지 예상이 가능하거든요. 그걸 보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래미안 레벤투스입니다. 강남구 도곡동 오백사십 번지 일원에 조성되고요. 위치상으로 보면은 이제 수인분당선 한티역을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최대 학원가인 대치동 학원가를 도보로 이용 가능한 신축 아파트예요. 대치동 학원가 주변에 신축이 많다 적다 굉장히 적고 비쌉니다. 그 주변에서 공급되는 귀한 신축 아파트예요. 전체 삼백팔 세대고요. 이 중 백삼십삼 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시월이에요. 래미안 레벤투스 일반 분양 물량 보겠습니다. 사십육 타입은 이십육 호가 나오고요. 오십구 타입은 팔십사 호, 칠십사 타입은 십이 호, 팔십사 타입은 십일 호입니다. 메인은 오십구 타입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분양 일정이 발표가 됐어요. 칠월 이십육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특별공급 접수는 팔월 오일이네요. 자, 분양가는 미확정이지만요. 현재 나오고 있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주변 시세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나오거든요. 바로 옆에 위치한 이제 도곡 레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전용 팔십사 타입이 삼십억을 넘어섰고요. 매물도 굉장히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분양가를 보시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강남권 분양을 소개해드릴 때 가장 많이 하시는 걱정이 바로 이 실거주 의무입니다. 민간 택지에서 공급되는 아파트는요, 주변 시세 대비 팔십 퍼센트 미만에 공급될 경우에 거주 의무가 삼 년이 적용되고요. 강남권 분양은 다 삼 년이 적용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이 거주 의무를 충족하기 위해서 기존 세입자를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진다면 전세금을 내가 돌려줄 수 있을 것인가, 못 돌려주는 사람이 태반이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거 걱정하시는 분 구십구 퍼센트는 쓸데없는 걱정을 하신다고. 이거 여러분 당첨되시는 거 쉽지 않아요. 당첨되고 나서 걱정하셔도 늦지 않거든요. 당첨되고 나서 저한테 상담 신청하시면요, 어떤 방법이 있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격되시고 내가 최초에 전세 세팅할 정도의 자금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요, 용기를 갖고 접근해 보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칠월 사일 멤버십 영상에서요, 화제의 분양이죠. 동탄역 대방 엘리움 청약 전략을 공유드리고요. 또한 지금 수도권 집값이 급등하면서 많은 분들이 혼란에 빠져 계시는데 지금도 괜찮은 수도권 동남부 추천 단지를 좀 많이 추려봤습니다. 자, 지금 내 집만 원하신 분들, 투자를 알아보신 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요, 주삼회 전용 영상이 올라가고요. 청약, 투자, 내 집 마련의 모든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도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